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몹쓸 병이 돌고 있었대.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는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될 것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매일 사랑을 가르쳤대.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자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걸, 우릴 위해 눈물 흘리셨단 걸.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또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봐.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둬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에, 그러나 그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죠. 에, 우리는 음, 언제 행복을 가장 많이 느낍니까? 어, 어떤 그 물건을 새로 샀을 때 느끼는 행복감도 있겠지요. 어, 차를 새로 샀든가, 또 새 집을 장만했든가, 어, 좋은 명품 가방을 샀을 때 행복감을 잠깐 느끼죠. 그러나 어, 우리 사람들이 가장 행복감을 느낄 때가 언제냐면, 어, 현대인들은 여행을 했을 때 가장 큰 행복감을 느낀대요. 왜냐하면 여행은 벗어남도 있지만 여행에서 어, 이야기가 있거든요. 여행의 여정, 과정, 경험. 그래서 어, 그 견문과 여정과 그리고 자기의 느낌을 어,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어, 그런 그 경험의 기쁨. 그래서 오늘날의 시대를 어, 스토리가 어, 많은 시대. 그래서 스토리의 시대입니다. 이야기의 시대.
예, 그래서 요즘에는 그 스토리가 아, 또는 그 비즈니스의 하나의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에스엔에스의 카카오 스토리, 그리고 페이스북도 이야기에 대한 이야기죠. 그리고 스토리 펀딩. 그래서 뭐예요? 그 이야기 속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요즘에는 기업들이 어, 기술직을 이십 퍼센트밖에 뽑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팔십 퍼센트는 그 기술에다가 이야기를 집어넣어야 속된 말로 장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 이, 저도 이제 일부 예배 드리고, 어, 우리 시온 찬양대 중에 청년들을 모아서 이제 양육을 하는데, 에, 마땅한 장소가 없어서, 어, 카페에 가서 하거든요. 그 카페 이름이 카페 앤 스토리예요. 스토리. 그래서, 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시대. 예, 그래서 스타벅스도 스타벅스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 스타벅스는 스타벅스의 그 회사의 어떤 그 정신이 이런 거예요. 인간의 정신에 영감을 불어넣고 더욱 풍요롭게 한다. 아, 이게, 예, 스타벅스의 모토죠. 우리가 잘 알고 핸드폰, 어, 핸드폰을 만드는 그런 회사들도 그 핸드폰이 그냥 기계 기능으로 끝나지 않고 그 핸드폰에 무엇이 담아있냐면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모티콘이 다양하게 발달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것을 표정으로 표현해서 그것을 어떻게 상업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를 이야기 시대. 그래서 소유하는 것으로 행복한 시대가 아니라 무슨, 내, 무슨 경험을 했고 어떤 이야기가 우리 안에 들어있는가가 지금의 그 행복을 이야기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어린 시절에 저는 이제 그 할머니 따라 새벽 예배를 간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새벽, 시골에는 새벽 기도를 어, 새벽 네 시 반, 네, 이렇게 새벽 예배를 했어요. 그래서 어, 특히 겨울에는 그게 너무 힘들었는데 할머니가 제 귀에다 이렇게 말해요. 오백 원. 들리셨어요? 이쪽이 안 들리네. 오백 원. 네, 오백 원. 이쪽이 잘 들리는군요. 그 옛날에 종이돈 오백 원 있잖아요. 그 오백 원을 싹싹 제 귀에다가 싹싹 이렇게 소리 내게 해요.
그럼 제가 저도 모르게 아무리 할머니가 깨워달라는데 싹 일어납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그 새벽 예배에 거의 뭐 어린 양이 끌려가듯이 할머니에게 끌려서 굉장히 또 멀었어요. 저희는 가장 이렇게 공장을 했기 때문에 공장이 있는 내, 그 물가에 있는 집이었고 교회당은 저기 입구였어요. 마을 입구. 그래서 끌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할머니가 항상 가서 종을 치게 했어요. 종. 종 치는 건 재밌대. 예종 본종을 치게 되는데 그 오백 원 모아서 얼마가 됐을까요, 지금? 모르죠. 그 오백 원 지금 저한테 있을까요, 없을까요? 바로 써버립니다. 예. 그날 바로 오백 원이면 그 당시 굉장히 큰 돈이었어요. 왜냐하면 과자 한 봉지 이십 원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버님에게 용돈 받은 걸 다 저한테 헌금하신 거예요. 언제 한번 아버지한테 걸려서 다 뺏긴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오백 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근데 저에게 남아있는 게 있어요. 할머니와 어린 시절 함께했던 신앙의 역사. 그 신앙의 이야기가 아직도 저에게는 생생합니다. 함, 그때는 가로등이 없고 랜턴이 함께 걸어가다가 미끄러진 일, 그리고 어른들에게 쓰다듬으면서 칭찬받던 일, 그 이야기가 내 신앙의 역사 안에 들어와 있어요. 오늘 이야기를 만드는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함께 그 이야기를 한번 써보지 않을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오늘 본문을 보면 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의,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이야기를, 거룩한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싶은데 그 전제가 뭐냐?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제 그 영, 그런데 그 여기서 영이란 말이 구 절에만 세 번 나오고 십 절에 한 번 나오고 십일 절에 두 번 나오고 십삼 절에 한 번 나오고 십사 절에 한 번 나옵니다. 그래서 영이란 말이 총 여덟 번 나옵니다. 그 너희가 그, 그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영이 너희 안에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래서 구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또 영 말고 두 번째로 많이 나오는 어, 단어들이 있어요.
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봤더니 다섯 번 나오는 말인데 살리시고 살리다 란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지금 로마서 강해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이 본문을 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이걸 다 해석해낼 수 있지만 오늘은 어, 그, 그 하나님과 우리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간단하게 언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쓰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너희, 너희 가운데 나의 생명을 줄게. 너희 가운데 나의 영을 둘게. 그래서 너희는 나의 아들이야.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도 믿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여러분에 나오는 열매가 뭐냐? 살린다는 거예요. 죽을 것도 살리고 살아있는 건 더 살아나고. 그러니까 우리에게 우리의 스토리는, 다른 사람들의 스토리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스타벅스의 스토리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커피 브랜드는 단순히 우리 매장에서 커피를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세계적인 수준의 커피를 즐기며, 스타벅스가 그렇게 맛있진 않던데, 일상생활의 지렴에 벗어나고 그 로맨스와 정서적 공감에서 커피 이상의 경험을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스타벅스가 주는 낭만을 지속적으로 경험하여 더욱 강력한 브랜드와 신뢰와 유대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가 이 커피 회사의 모토라면, 하나님과 우리의 이야기는 어떤 거냐? 나의 영이 너희들 가운데 들어가면 우리는 살아난다. 너희가 살고 너희 가정이 살고 너희가 공동체인 교회가 살고 그리고 이 나라가 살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써나갈 이야기, 그 스토리는 살아나는 이야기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His story, 그의 이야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His story. S가 두 번 들어가니까 하나 빼서 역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야기는 바로 역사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역사는 어떤 사건이나 사고, 인간들의 인간들의 그 희로애락에 들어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역사의 주인공은 예수다. 역사의 주인공은 하나님이다라는 선언이 바로 히스토리 안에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그분의 역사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분의 역사 안에 들어가서 그분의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되고 우리 교회의 이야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였죠? 아까 영상에서 봤듯이 인간의 몸으로 오사 철저하게 낮아지셨고 그리고 자기를 찢으셨고 온몸으로 고통으로 사랑을 고백했고 부활하는 그 능력으로 성령을 함께하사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보통 성경책이 몇 권 있을까요? 네, 보통 한 권 이상은 있죠. 여러분 가정에 왜 성경책이 있을까요? 귀하니까. 이거 나중에 보물되니까. 성경책을 집에 둔 이유가 뭐죠? 집에서도 무엇을 보겠다? 성경을 읽겠다라는 거죠. 근데 말씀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잘 안 읽으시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집에서도 성경을 읽겠다. 교회 성경책도 우리 이렇게 저 비치돼 있잖아요. 왜 있을까요? 교회에서도 성경책을 읽겠다. 어, 어떤 장로님 댁에 가니까 놀랍게 화장실에 성경책이 있더라고요. 놀랍지 않으세요? 화장실이 가장 편한 곳이래요. 그래서 거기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집에 있, 어디 있다는 걸 어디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이야기를 내가 나의 이야기로 바꾸는 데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소유하는 게 아니라 성경은 성경대로 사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직분이 있어요. 목사, 교사, 장로, 집사, 권사, 이 직분 소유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 직분대로 어떻게 하려고요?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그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너는 너의 직분이 뭐냐? 어, 직분이 그거였구나. 그것이 아니라 너가 그대로 살았구나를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어떤 그 장로님의 이야기가 있어요. 어, 이 장로님은 은퇴를 하셨어요. 이제 은퇴를 하셔서 이제 그 은퇴 자금을 어 이제 예전에는 막 온라인이 잘 안 됐을 때인데 은행에다가 이렇게 넣으려고 허름한 가방에다가 가져갔는데 이렇게 입금하는 순간에 입금하는 순간에 이제 그걸 이렇게 그 오토 그 소매치기에 그 육천만 원이라는 돈을 이렇게 날치기를 당하신 거예요. 여러분, 저 같으면 어 제가 좀 달리기 잘하거든요. 막 쫓아가서 잡았을 거예요. 근데 이 장로님은 그거를 탁 채가는 순간에 이제 뭐 거기 청원 경찰이 있잖아요. 잡으려고 했더니 그, 그 뭐죠? 날치기를 잡는 것이 아니라 청원 경찰을 탁 잡는 거예요. 하지 말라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장로님 기도를 하셨대요.
하나님 아버지, 먼저 제가 다치지 않은 것에 감사합니다. 두 번째, 어, 저 사람이 불법한 방법으로 저 돈을 가져갔지만 저 돈을 쓰고 하나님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근데 이 광경을 그 많은 사람이 지켜봤을 거 아니에요. 그 많은 사람이 지켜보고 그 은행 그 지점장이 그걸 보고 너무 감동이 된 거예요. 그 믿음에. 사실은 그 장로님이 그 돈으로 어떤 사업을, 지금은 이제 건실한 그 우리 그 학용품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에, 어떤 회사라고는 광고가 되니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업을 하시려고 그 돈을 이렇게 잠깐 은행에 놓으려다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은행 그 지점장님이 너무 감동이 돼서 그거를 대출을 해준 거예요. 거의 뭐 거의 그 지점장이 보증을 해서 그 굉장히 싸게. 그래서 이제 그 사업이 번성했다는 어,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그분은 어, 한 영혼이 중요했던 거예요. 자기에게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 중요했던 거예요. 그분은 하나님과 그분의 스토리를 썼어요. 그 이야기가 어떻게 우리에게 전달돼? 우리에게 무엇을 줍니까? 은혜를 주고 감동을 주고 하나님의 사람은 저렇게 살아가는구나라고 우리가 본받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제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 속에서 한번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 나랑 끝나지 않은 그의 이야기 같이 한번 써보지 않을래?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살아있는 성경책이 되고 우리가 바로 그 펜이 되어서 한 주 동안 세상이 스토리를 만들어서 행복을 느끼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인생 속에 두어 거룩한 이야기를 만들어서 끝나지 않은 그분의 이야기를 우리 모든 을지로 공동체가 한 주 동안 써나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